야, 가자. 자, 그만. 자, 일단 제일 중요한 건 보조선입니다. 아니, 보조선은 어떤 겁니까? 이게 접점이잖아요. 중심에서 접점까지 연결합니다. 그럼 여기가 수직이 돼. 자, 방법은 두 가지. 이건 무슨 삼각형?
이등변.
이등변. 그러니까 여기가 세타야? 그럼 여기가 세타 세타니까 여기는 몇 세타야?
2세타.
그렇게 해도 되고 한 방에 원주각 이거에 해당하는 중심각. 그래서 뭐예요? 2세타. 이걸 해놓고 시작하는 거야. 일단 이거부터 해보고 시작이에요. 이거를 보려고 하지 마시고 이 그림에 대한 보조선부터 시작이야. 이건 첫 번째 할 역할이에요. 보조선은 기본입니다. 도형을 나타내는 성질을 나타내고 있는 거예요. 이 보조선은 안 주어졌지만 내가 그려야 될 거예요. 이게 보조선입니다. 그럼 해보자고요. 그럼 여기가 1이잖아? 이제 술술 나온단 말이지. 자, 얘가 1이야. 다시 해볼게요. 아, 잠깐 다시 해볼게요. 이렇게 돼가지고 여기가 직각이고요. 여기가 2세타인데 말이에요. 그러면 1이 어디에 해당하는 건지 봅시다. 여기가 1에 해당하는 거예요. 맞아? 맞죠?
네.
아니, 이걸 다시 그렸다고 내가. 어? 얘가 1이라고요. 이해돼요? 그럼 얘는 뭐야?
탄젠트
탄젠트 2세타야?
네.
원래는 얘가 있고 얘가 있을 때 코사인이 들어가야 돼. 그럼 코사인의 역수가 돼요.
역수.
시컨트라 써야 되는데 그렇게 쓰지 마. 그냥 이렇게 하는 게 제일 편해. 코사인 2세타분의 1.
탄젠트
1이 이쪽이 되고 역수 취급. 원래는 얘가 코사인인데 역수니까 이렇게 들어가는 거라고. 이렇게 이렇게. 아, 시컨트로 쓰지 말고요. 이렇게 씁니다. 다시 해볼게요. 그러면 여기가 뭐야? 높이에 해당하는 자. 자, 여기가 얼마라고요?
탄젠트 2세타.
탄젠트 2세타. 이게 한 번에 돼야 된다고. 이게 바로 뭐예요?
코사인 세타분의 1
코사인 2세타분의 1 이렇게 되는 거라고. 우리는 PQ는 나왔어? 아니, 끝난 거야. 아니, 끝났네 벌써. PQ는 나왔다고. 그 다음에 뭐예요? OQ도 나왔어. 끝났잖아요. 이제 문제 풀면 되는 거 아니야? 아니, 그러니까 이 말이 뭐예요? 그냥 이게 어렵니? 결론은 뭐야? 보조선을 똑바로 그려가지고 직각삼각형 찾는 거야. 다시 모든 문제 어떻게 하라고요? 보조선 그리고 뭘 찾는다? 직각삼각형을 찾으면 웬만큼 다 돼. 웬만큼 다 돼. 근데 이제 산수만 이제 똑바로 해보자고 이제. PQ 탄젠트 2세타 뭐야 이거? 코사인 2세타. 조금 복잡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4분의 파이? 좋아. 이거는 일단 탄젠트를 코사인분의 코사인으로 고쳐볼까요? 그냥? 어? 일단 얘는 코사인분의 코사인, 코사인분의 사인이니까 코사인 2세타분의 사인 2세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세타 빼기 4분의 파이. 이거 좀 정리해볼게. 자, 세타 빼기 4분의 파이 뭐야? 코사인 2세타 사인 2세타 빼기 1. 자, 우린 4분의 파이로 보내는 거야? 얘가 0이야. 맞죠? 얘는 뭐야? 3분의 1, 얘가 0이야. 맞지? 이놈과 이놈이 문제인 놈, 이게 문제거리 되는 놈이 이놈이란 말이야? 그 다음에 얘는 문제가 되지 않아. 얘는 문제가 되지 않아. 4분의 파이 집어넣어봐. 코사인 2분의 파이?
안 되죠.
아씨, 얘도 0이야?
다 치환하면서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은데.
다시 봐봐요. 다시요. 자, 4분의 파이 주면 얘 0이야. 얘 4분의 파이 코사인 2분의 파이 얼마예요? 얘 0이야. 맞죠?
네.
얘도 0. 얘도 0. 얘도 뭐야? 1 빼기 1이니까 얘도 뭐예요?
0.
0이야. 0이 되는 요소가 3개나 있단 말이야, 지금. 짜증나게. 자, 그럼요. 다시 합니다. 치환 이것도 짜증난다고. 나중에 덧셈 정리 쉬고 막 짜증난다고요. 또, 아, 그래요. 이건 그렇게 짜증나진 않네요. 바로 2분의 파이가 되니까. 그래, 치환해도 돼. 그래, 한번 그럼 이번엔 치환, 아, 그 치환도 해도 되는데, 하, 원래는 치환이 좋지 않아요.
어떻게
자, 그러면 얘를 잠깐만 고쳐봐. 얘는 뭐야? 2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에요. 그러면 아, 그건 좋아. 이건 이제 안 돼. 자, 이건 안 돼. 자, 얘는 이제 치환이 간단해져서 세타가 4분의 파이로 가. 잘 봐. 그럼 얘를 넘겨. 세타 빼기 4분의 파이는 어디로 가? 0으로 가? 그럼 이걸 t로 치환하는 거야. T로 0이 되는 요소로. 그럼 다시 t는 어디로 가? 0으로 가. 얘는 어디로 가?
T.
T로 가. 2세타? 2세타야. 자, 2세타예요. 자, 여기다가 왼쪽에다 2를 곱해. 2세타 2 곱해. 마이너스 2분의 파이는 뭐예요? 2t야. 맞아?
네.
그럼 2세타는 뭐야? 2t 플러스 2분의 파이. 2세타는 뭐예요? 자, 얘는 코사인 뭐라고요?
마이너스.
2분의 파이 플러스 2t. 맞아요?
네.
자, 그럼 얘는 뭐예요, 실제로? 90 곱하기 1이잖아? 어?
네.
홀수니까 뭐예요? 사인 그대로 2t. 부호 조정, 부호 조정. 몇 사분면?
3
얘가 간주? 원래 사인 자리야? 근데 코사인이니까 마이너스.
네.
자, 요것도 봅니다. 사인. 얘가 똑같겠지 뭐. 똑같아. 얘지 뭐. 2분의 파이 플러스 2t 마이너스 1. 맞죠?
네.
자, 얘는 뭐야? 사인, 아니, 홀수니까 뭐야? 코사인 2t. 얘 몇 사분? 2, 4분면?
네.
근데 사인이잖아? 플러스. 맞죠?
네.
빼기 1. 얘를, 아, 그래, 천천히. 마이너스를 묶어, 일단. 1 마이너스 코사인 2t. 됐어요?
네.
자, 그럼 다시 써. 얘 없어져서 다시 써. T 곱하기 사인 2t. 1 빼기 코사인 2t.
G.
자, 봅니다. 자, 저번 시간에 했잖아. 1 빼기 코사인 세타라면 뭐가 필요해? 세타 제곱. 그럼 뭐 얼마가 된다고?
2분의 1.
그럼 야, 이게 그냥 코사인 2t야. 그럼 저번에 했잖아. 뭐가 필요해?
4t 제곱.
그렇지. 4t제곱 필요하면 뭐예요? 얘가 2분의 1로 가는 거야. 맞아?
네.
그러니까 여기다가 4t제곱을 주고 또 4t 제곱을 주자고. 그러면 이만큼이 뭐가 돼요?
2분의 1.
2분의 1? 약분 처리하면 없어져? 맞아?
네.
그럼 요놈하고 요놈이 합쳐져? 2분의 4니까 뭐야?
2.
2. 앞에 뭐예요? 2분의 1. 그러니까 뭐예요?
1.
1. 이렇게 처리하는 게 제일 좋아. 선생님 봤을 때. 알겠어요? 하라는 대로. 한번 해보자. 이렇게 처리해야 됩니다. 극한을. 그러니까 1- 코사인 세타가 되게 중요한 형태의 식이에요. 그걸 딱 보자마자 뭐를 맞춰야 될지를 생각할 수가 있어요. 그럼 오늘 이거만 연습할 거야. 계속. 안 보고 차분히 해야 됩니다. 차분히.